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수반식으로 완을 가져왔는 수반완인데 어딘가 하면 십각이죠. 십각으로서 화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상당히 이거는 연대가 있고 이거는 진짜 중국 사람들도 많이 이거를 몇 번 읽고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거는 제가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많이 나와. 이런 것도 십각, 화형, 반, 안 같은 여러 가지 그 뭐랄까 그 청와리 된 거, 헌덕된 이건 간지는 보면 선덕년제라고 써 있죠. 아주 간지도 잘 써 있지만은 특히 이 노태 보세요. 노태 굽을 보시면은 아주 그냥 깨끗해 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이 무늬하고 이 받침대 무늬하고요 똑같이 위하고 똑같이 만드는 거예요. 항상 그러면 좋은 도장이 나쁜 도장이 우리 시청자분들 그것도 판가름 나는 거예요. 항상 도자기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요 모양을 해가지고 밑으로 사선을 해가지고 똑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다 이거죠. 이만큼 이렇게 사선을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사선으로 화형식으로 했는데 똑같이 이것도 화형적으로 밑굽도 화형식으로 똑같이 식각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도자기는 밑에나 위에나 안에나 바깥에나 다 잘 만든다는 거죠. 도자기는. 그리고 보면은 이 사무도문이 아주 여기 보면은 아주 여백 없이 보세요. 여백 없이 너무 아름답게 잘 그렸죠. 사무도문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이 우리가 보면은 이 그림 세필로 그린 것이 얼마나 잘 그린 건 나쁘게 그린 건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요즘 많이 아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 워낙 도자기 보는 그 시각이 높으셔가지고 항상 보면은 도자기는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보시고 이 안에 또한도 이렇게 보면은 너무 아름답게 잘 그렸죠. 사무도문이. 그러니까 이 여백의식, 이 사무도문도 있잖아요. 느낌이 와요. 그림이 얼마나 잘 그렸나, 아니 안 그렸나. 예를 들면 형편없이 그렸나, 아니면 진짜 느낌이 하나도 뭐 의미가 없는 식 그렸나, 그런 식으로 보셔가지고 항상 도자기 같은 거 아니 청화. 그리고 또 우리가 보면은 고방 같은 거 보면은 우리가 쌍원으로 된 것도 있지만은 어떤 때는 쌍원으로 해가지고 줄로 두 줄로 해가지고 쌍원으로 이렇게 그린 게 많아요. 그 관유 같은 거. 근데 또 하나짜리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둘리방 같은 거 그런 거. 근데 특히 이제 요것도 두 줄로 돼 있고 요것도 두 줄로 돼 있고 항상 보면은 이 관유급은 어딘가 모르게 꽉 그 느낌이 아주 잘 마무리 잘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지금 사무도안이 어딘가 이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 사무도안이 높이가 기름이 한 19cm 정도 되고 높이가 한 5cm 되는데 그 여백 없이 있잖아요. 요 하나의 그 개왕식으로 아주 잘 그렸다는 거죠. 그만큼 아주 사람이 편안하게 느낌으로서 너무 편안하게 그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무도안이 이렇게 잘 그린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 보여드리는 것은 항상 이 도자기라 다 자기도 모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혹시라도 이런 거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잘 간직해보면 좋은 도자기니까 혹시라도 잘 간직해라 알려드리는 거고, 모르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은 또 혹시 이거에 또 관심이 많은 분들은 도자기에 또 많은 분들은 요것도 좋은 도자기고 좋은 기물이니까 항상 잘 보셨다가 도자기 구입하시는 도움이 되고자 제가 갖고 나왔으니까 항상 좋은 도자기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랑 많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